딩모니의 오디오 극장에 잘 오셨습니다. 어서 들어오시죠. 안녕하세요, 딩몬입니다. 저희가 어제는 일본의 일 차 세계대전 이야기 같이 한번 알아봤는데요. 일본이 일 차 세계대전 때 독일한테 선전포고를 했고 결과적으로는 승리한 국가가 되었다. 뭐 이런 역사였어요. 그러면 오늘은요, 미국의 이야기 또 해볼까요? 미국의 다인종 이야기입니다. 오늘날 세계에서 가장 강한 나라가 되어 있는 미국은 다인종 국가, 여러 인종들이 모여 사는 국가죠. 미국인이라는 이름 아래 백인 미국인도 있고 흑인 미국인도 있고 히스패닉 미국인, 아시아 미국인, 다양한 인종의 미국인이 존재합니다. 그러면 언제부터 미국이라는 나라는 다인종 국가가 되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그 숨겨진 역사를 하나씩 알아가 보시죠. 오늘도 저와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아, 미국은 이래서 다인종 국가가 됐구나, 아, 미국에서 이런 인종이 가장 많구나 꼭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하죠. 자, 먼저 현재 미국의 인종 구성 비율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면요. 일단 백인이 칠십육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히스패닉계가 이 등 십팔 점 팔 퍼센트고 삼 등이 십이 점 팔 퍼센트의 흑인계, 아프리카계 미국인이죠. 또 아시아계는 육 점 구 퍼센트, 또 미국 사회에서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미국의 역사를 계속해서 좀 더 자세히 보면요. 이 과거 북미 대륙, 그러니까 유럽인들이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하기 전에는 이 북미 대륙에서 한 이백만 명의 원주민들이 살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 원주민들은 어떤 국가와 같은 개념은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때는 천사백구십이 년이었죠. 스페인 왕실의 후원을 받은 이탈리아 제노바의 탐험가 콜럼버스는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해냈어요. 그러면서 이때부터 이제 유럽인들의 아메리카 대륙 이주가 시작되는데요. 이 동시에 북미 대륙에 살던 원주민들의 숫자는 급감합니다. 유럽인들이 학살하기도 했었고 뭐 전염병 문제도 있었고요. 예, 물론 지금도 미국에는 원주민들이 여전히 살고는 있어요. 근데 그 수가 한 삼백만 명밖에 안 된대요. 미국 인구가 지금 한 삼억 명 정도가 되니까 어, 원주민들은 미국 전체 인구의 영 점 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콜럼버스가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하기 전에는 분명히 원주민이 백 퍼센트였을 텐데 지금은 미국의 영 점 일 퍼센트라는 사실, 굉장히 아이러니한 역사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콜럼버스의 신대륙 발견 이후에 유럽인들의 이주가 시작이 되고요. 초창기에는 주로 영국인들이 오늘날 미국 땅에 이주해 왔어요. 그 이유는 대부분 종교적인 박해를 피하기 위해서였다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 오늘날의 메릴랜드주나 펜실베니아주 이런 곳들이 과거 영국인들이 종교적인 박해를 피해서 미국으로 이주해 와서 정착한 지역이죠. 그래서 천칠백팔십 년대까지는 영국인들의 미국 이주가 많았고요. 덕분에 천칠백팔십 년 미국 인구 중 네 명 중 세 명이 영국계이거나 아일랜드계였습니다. 그러다가 천팔백사십 년대부터는 유럽 국가들의 대규모 미국 이주가 시작되는데요. 대표적으로 아일랜드계가 있어요. 천팔백사십 년부터 천팔백오십일 년 한 오 년 동안 미국으로 이주해온 아일랜드인은 거의 백만 명이었다고 해요. 뭐 그 원인은 아일랜드 감자 대기근과 같은 경제적인 원인이 좀 많았습니다. 그래서 초창기 아일랜드 이주민들은 미국 사회에서 가장 어려운 일들, 가장 낮은 일들, 뭐 혹은 강제 노동에 시달리는 등 아주 어렵게 살았다고 해요. 뭐 그 실상을 좀 잘 나타낸 영화가 한 편 있는데요. 갱스 오브 뉴욕이라는 영화예요. 뭐 디카프리오가 나오는 영화고요. 아일랜드에서 이주해온 사람들의 격한 미국 이주 생활을 좀 잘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뭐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영화 중에 하나고요. 오늘날의 아일랜드계 미국인은 삼천삼백만 명이고요. 미국 인구 중 한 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요. 다음으로 은근히 독일인들도 이때 이주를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독일에서 천팔백사십팔 년 혁명이 있었는데 결과적으로 이 독일 혁명이 실패하거든요. 그래서 독일의 많은 지식인들이 정치적인 자유를 위해서 천팔백사십 년대에 미국으로 이주를 많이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한 천팔백 년대 말부터는 유대인들이 또 대거 미국으로 들어오기 시작을 해요. 특히 러시아 혹은 동유럽 국가들에서 유대인 학살 사건이 벌어진 적이 있었는데요. 요거를 피하기 위해서 이때 많은 유대인들이 미국으로 들어오고요. 뭐 이 차 세계대전 때도 나치를 피해서 유대인들이 미국으로 왔죠. 오늘날 미국에 사는 유대인은 한 육백만 명 정도이고 인구의 이 퍼센트를 차지해요. 뭐 그리고 이탈리아계 미국인도 은근히 많아서 전체의 오 퍼센트 정도, 네, 꽤 많죠. 자, 지금까지는 미국으로 이주해온 유럽인들을 중심으로 좀 알아봤는데요. 대부분 이들은 더 나은 환경을 찾기 위해서 본인들의 의지로 미국에 이주해오는 사람들이었어요. 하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도 많았습니다. 대표적으로 아프리카계 미국인들, 흑인들이죠. 아프리카계 미국인은 최초의 미국의 노예로서 온 사람들이었는데요. 미국의 영국 식민지 시절부터 천팔백팔 년 사이의 일이었어요. 미국에 도착한 흑인 노예들은 대부분 미국 남부 거대 농장에서 일을 해야 했고요. 천팔백육십삼 년 링컨 대통령의 주도로 노예 해방령이 발표가 되지만 대부분 당시 미국의 흑인 인구는 미국 남부에만 모여 살았다고 해요. 그러다가 일 차 세계대전이 터지고 나서 미국의 흑인들은 미국 전 지역에 있는 이 군수 공장에서 일하게 되면서 이때 좀 남부를 많이 벗어났다고 하네요. 현재 아프리카계 미국인은 전체의 십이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미국의 히스패닉계에 대해서도 알아보자면요. 현재 미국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언어는 영어고 더 당연히 또 이 등이 스페인어예요. 뭐 그만큼 미국에서 스페인어를 모국어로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뜻인데요. 천구백오십 년대 한 사백만 명 정도였던 히스패닉계는 현재 육천만 명 정도로 늘어나 있대요. 그래서 미국 전체 인구 중에서는 백인들에 이어 히스패닉계가 그 다음으로 많죠. 근데 여기서 특이한 게 하나 있는데요. 미국 히스패닉계의 삼십이 퍼센트가 지금 캘리포니아 주에 모여 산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미국 엘에이 이런 데 여행을 갔을 때 확실히 스페인어가 많이 들리고 진짜 히스패닉이 많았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재 미국 사회에서 주류를 차지하고 있는 건 또 아시아계입니다. 아시아계는 가장 성공한 이주 집단으로도 평가받고는 하는데요. 특히 이주 집단 중에서는 소득 수준도 높고 학벌도 되게 좋다고 합니다. 현재 미국의 아시아계는 이천백만 명 정도라고 하네요. 자, 그럼 지금까지 미국에 살고 있는 여러 인종들을 알아봤는데요. 역시 백인들이 많긴 하지만 히스패닉계도 꽤 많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끝! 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미국의 다인종 이야기 알아봤는데요. 다들 저마다의 이유로 더 나은 환경을 꿈꾸면서 미국으로 이주를 해왔고 그 결과 미국이 다인종 국가가 된 뭐 그런 이야기였는데, 하지만 또 미국 사회에서 더블유에이에스피, 즉 와스프를 빼놓고 이야기할 수는 없죠. 와스프는 White Anglo-Saxon Protestant의 앞글자를 딴 표현인데 식민지 초기 영국에서 미국으로 이주한 사람들의 자손을 뜻해요. 그냥 뭐 우리가, 어, 피부가 하얗고 개신교를 믿는 우리가 흔히 백인 미국인을 떠올리면 생각나는 그런 이미지의 사람들을, 어, 뜻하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이 와스프는 여전히 다인종 국가인 미국에서 가장 잘 나가는 사람들이고요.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이라서 좀 보이지 않는 벽을 갖고 있는 느낌이라고 합니다. 네, 여러분은 오늘의 이야기 들으시면서 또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더 유익한 이야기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하트 꼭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